이재명 대표 쪽에서 이렇게 말합니다. 다양한 매체로 실시간 팩트체크되고 있는 상황, 선거 상황에서 허위사실 공표죄를 두는 게 우리 선거 문화에 맞는지 고민이다.
그 고민은 입법자들이 이미 다 했어요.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도 여러 차례 고민해서 만장일치로 합헌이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고민을 한다는 변명으로 재판지연의 꼼수를 더 이상 부리지 말았으면 좋겠고, 이런 꼼수는 법 좀 아는 사람들은 다 예측했던 거예요. 심지어 저는 이렇게 <laughs> 말도 안 되는 꼼수를 부릴 거라고 예상을 해서 작년 십일월에 일 심 판결 나자마자 그 다음 주에 정말 꼼수를 부리려면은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을 할 것이다라고 써놨어요. 제가 그때 써놨던 이유가 정말 자범처럼 행동하는 거에 대해서 나중에 근거를 남겨서 부끄러움을 느끼라고 써놓은 건데 정말 아니나 다를까 진짜에서 정말 놀랬습니다. 정말 제가 설마 이런 부끄러운 짓은 안 하겠거니 해가지고 하지 말란 차원에서 미리 써놨는데 어떻게 그렇게 똑같이 행동하나. 그러니까 그만큼 자기의 사건에 대한 결백 주장이 허망했다는 걸 인정하는 것이고 유죄 가능성을 본인도 인정하는 것이죠. 그리고 아, 시간과의 싸움을 해가지고 뭉개고 넘어가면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게 생각도 무너진 것이다. 지금 우리 여러 차례 탄핵 재판이 더 깊어지고 오래 갈 수 있겠다라고 하니까 항소심은 정말 빨리 끝나겠구나라는 이제 겁이 나셨겠죠. 제가 보기에 탄핵 사건이 사월 십팔일만 깔딱 넘어가면은 이재명 대표의 대법원 확정 판결도 나올 것 같아요.
네.
지금 이제 이재명 대표는 자기 사건에 대해서 아, 재판부가 호락호락하지 않다라는 거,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? 그렇게 여론의 비판을 받았음에도 그 꼼수라고 모두가 얘기하는 그걸 한 걸 보면은 진짜 보여줄 거 다 보여줬고 밑천 다 드러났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